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Kim Si hwang 티비와 함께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모조리 다 싸그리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모양도 이름도 똑같은 우리 파이코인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입출금이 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개당 육만 칠천육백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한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가두리 양식장에 우리 파이코인 이 년 전에 상장을 했죠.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에 상장하고 그 다음날 십이월 삼십일에 난리가 났죠. 개당 삼백사십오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쭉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팔 개월 만에 백 퍼센트 이상 올랐다가 제자리, 그리고 올해 삼월 달에 삼백 퍼센트 이상 올랐다가 제자리, 그리고 지난달이죠. 시월 달 백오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개당 사십구 점 일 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요 정도 올라가고 나면 다시 또 한동안 거의 뭐 몇 개월 동안 쭉 횡보를 지속하기 때문에 또 다음 상승은 한참 걸릴 것 같죠. 가격과 추세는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이죠. 파이네트워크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파이페스트 기간이라서 그런지 트위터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내용을 함께 보죠. 파이페스트 이공이사는 이미 많은 참여와 열광을 보였습니다. 파이페스트는 시월 이십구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진행됩니다. 개척자와 상인은 파이로 쇼핑을 계속하고 지역 파이 상거래의 유용성을 높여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침을 읽어보세요. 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날짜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줬습니다. 십일월 오일까지니까 아직 며칠 남았습니다. 좀 많은 사진이 좀 올라오면 좋겠는데 생각보다 어, 좀 못 보던 사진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팔로워 확인해보고 가죠. 자, 삼백사십삼 점 구만 팔로워 좋습니다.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쭉쭉 올라가고 있고 단기 목표로 삼백오십만 잡고 나아가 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사진이 올라왔죠? 무시하지 마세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파이페스트의 일원이 되어 보세요. 사진을 함께 보죠. 아, 사진이 그렇게 커지지가 않네요. 자, 다양한 매장이 이렇게 보이고요. 사진이 총 여섯 장, 큐알코드 다 보이고 있고, 자, 확대가 안 되니까 정확하게는 안 보입니다. 지금 여기 아저씨 지금 손에 봉지 한 꾸러미 들고 계시죠? 자, 여기는 아, 이거 바리깡 보이네요. 바리깡. 요거 맞죠? 자, 이렇게 미용기구도 파이코인으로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거는 여기는 이제 커피숍 같아요. 커피잔이 보이죠? 다양한 곳에서 사진을, 파이가 거래되는 현장을 찍어서 올려주셨습니다. 다음, 자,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일 인자 다오월. 자, 캡처가 하나 올라왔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파이어사이드 포럼은 망가졌습니다. 검증자의 무지와 인간의 인센티브에 대한 탐욕으로 인해서 시스템이 악화되었습니다. 분산형 중재 시스템을 제거해 주세요. 자, 확대를, 아, 확대를 안 해도 바로 보이네요. 이 게시물은 moderator, 중재자에 의해서 삭제되었습니다. 자, 뉴욕 바닷가재 안산 본점, 우리가 자주 접하던 매장이죠. 근데 이렇게 올렸는데 삭제가 됐답니다. 정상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파이어사이드 포럼의 문제가 심각하다. 이렇게 찝어주셨습니다. 자, 요런 내용을 확인을 한다면 본사에서는 좀 수정을 해줘야겠죠. 관리자를 특별히 좀 더 뽑던가 해서 관리를 좀 정확하게 해주면 좋겠습니다. 전혀 뭐 삭제될 내용이 아닌 것 같은데도 삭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이죠. 다음 파이네트워크 멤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도 캡처가 올라왔고, 파이코어 팀은 항상 지씨브이의 넌센스에 반대해 왔지만 거짓 롤모델과 암호화폐 전문가 지망생들이 그들을 대규모 사기 계획에 유혹합니다. 귀하에게 적합한 가격으로 상품과 서비스를 거래하고 제공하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내용을 보면 지씨브이에 대해서 본사는 반대한다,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기다, 요렇게 나와 있어요. 이 내용에 대해서 밑에 보시면 다오월드님이 글을 남겨주셨어요. 댓글을 함께 보죠. 자, 직접 댓글을 남겨주신 내용. 인도네시아의 한 개척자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파이페스트는 시작되었지만 실제로 운영되는 매장은 매우 적습니다. 지씨브이 가격으로 판매하지 않으면 커뮤니티에서 비난을 받고 지씨브이 가격으로 운영을 하면 판매자들이 파산합니다. 하하, 어떤 교육자와 파이 리더들이 우리의 순진한 커뮤니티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자, 지금 대략 지금 드러나고 있죠. 지씨브이의 실체. 자, 판매자들이 파산을 한다? 그러면 지씨브이 운동본부에 보조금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지씨브이 가격으로 운영을 안 한다? 그러면은 비난을 받는다? 아, 이러면은 지씨브이의 어떤 이미지 너무 안 좋게 지금 흘러가는 것 같죠? 제보를 받으신 거잖아요. 인도네시아의 한 개척자가 제보를 이렇게 직접 해주셔서 이 내용을 파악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지씨브이 본부의 답변이 필요해 보입니다. 답변이 없다면 이 내용 그대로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씨브이의 실체는 그냥 요렇게 바로 확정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을 확인했다면 지씨브이 운동본부에서는 공지를 올려야 될 겁니다. 도리스 인 누님이 수장이라고 하던데 공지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월드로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은 나라가 어딘가요? 아, 탄자니아. 자, 번역이 바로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압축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동영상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화질이 상당히 깨끗하죠. 사진도 이렇게 올라왔고 정말 대단해요. 파이 네트워크는 탄자니아에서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파이오니어는 최근에 파이페스트 이벤트를 개최하여 이 여정의 중요한 단계를 표시했습니다. 파이 결제를 기념하는 행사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으며 파이오니어는 파이를 사용하여 디지털 경제를 적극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여러분이 이 독특한 운동에 참여하고 금융 미래의 일부가 될 수 있는 완벽한 시간입니다. 자, 아프리카 대륙의 탄자니아, 우리가 갈 수 없는 너무나 먼 탄자니아의 소식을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큐알코드 여기 지금 보이고 있죠. 자, 접시를 이렇게 들고 계시죠? 접시도 팔고 뒤에 믹서기도 보이고 뭐 다양합니다. 온갖 잡화상인 것 같아요. 탄자니아에서도 파이코인 가지고 이렇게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자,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을 보죠. 파이페스트 상인 여러분, 판매할 준비가 되면 고급 설정에서 Map of Pi 판매자 유형을 활성 판매자로 변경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팁을 하나 알려주셨네요. 우리 채굴하는 앱에 보시면 그 기본 화면에 바로 Map of Pi 누르는 게 있어요. 그거 눌러보시면 어, 전 세계적으로 등록한 매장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 나실 때 한번 눌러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오니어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사진이 올라왔죠. 귀하의 국가에서 파이페스트 행사를 경험해 보셨나요? 이렇게 올라왔고 지금 한글이 보이고 있죠. 우리나라의 사진이 올라온 것 같아요. 많이 보던 곳입니다. 자, 자주 올라왔던 곳인 것 같고, 자, 큐알코드 있고 현금 칠십 퍼센트, 파이코인 삼십 퍼센트 이렇게 결제가 가능합니다. 자, 해외 트위터에 우리나라에 이렇게 소식이 올라오면 좋죠. 근데 지금 하고 있는 파이페스트 행사의 모습은 아닌 것 같죠. 과거에 보였던 사진인 것 같습니다. 다음, 자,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개척자 여러분, 다음 채굴률 조정이 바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십일월에 채굴률이 얼마나 변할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아래에 추측을 남겨주세요. 자, 이제 십일월 초로 들어왔기 때문에 곧 채굴률이 발표가 될 겁니다. 올라오면 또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나라 소식이 또 올라왔죠. 오늘은 좀 반가운 우리나라 소식이 많네요. 자, Grow in Korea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파이스토어의 그림을 이렇게 캡처해 주신 것 같아요. 밑에는 또 사진이죠. 충북 청주 파이오니어 파이팅. 자, 이렇게 해외 트위터에 우리나라의 소식이 이렇게 전해지면 두 배로 기분이 좋죠. 지금 많은 매장들이 그득하다, 요렇게 어필하고 있는 파이스토어의 사진 함께 올려주셨습니다. 자, 십일월 오일까지 파이페스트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성대하게 이벤트가 계속해서 진행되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한창인 것 같습니다. 많은 새로운 사진들이 좀 올라오면 좋겠는데 기다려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